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생활과학교실입니다. 이번 주 실험은 바다식목일 마지막 식량 해조류를 지켜요입니다. 해조류를 이해하며 바닷속 생태계 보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바다식목일이 제정된 이유를 알아보고 해조류의 색소를 분리해 봅시다. 해조류란 버섯처럼 포자로 번식하는 식물의 한 종류로 물속에서 살면서 엽록소로 동화작용을 하는 엽상식물을 말합니다. 해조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식물처럼 뿌리, 줄기, 잎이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다. 즉, 풀 같은 육지 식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물관이나 체관 같은 조직이 없고 뿌리처럼 보이는 것도 바위 같은 단단한 물체에 고착시키는 역할만 하지 영양을 흡수하는 구조는 아닙니다. 미역이나 김 등도 마치 줄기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둘도 해조류이기 때문에 다세포 군집일 뿐 줄기나 잎의 분화된 기능을 하는 기관은 없습니다. 또한 해조류는 질소와 인을 걸러내 수질을 정화하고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해양 산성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해조류의 종류에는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가 있고 녹조류는 광합성 때 적색광을 이용하기 때문에 적색광이 존재하는 얕고 밝은 장소에 분포합니다. 갈조류는 녹조류와 홍조류 중간의 장소에 분포하고 있고 홍조류는 청색광을 이용해 광합성을 하므로 상대적으로 깊고 어두운 장소까지 분포하고 있습니다. 바다식목일은 매년 5월 10일로 바닷속에 해조류를 심는 날을 뜻합니다. 바닷속 생태계의 중요성과 황폐화의 심각성을 알리고 바다숲이 조성될 수 있도록 제정된 국가기념일입니다. 바닷속에 해조류를 심는 이유는 연안 해역의 해조류가 사라지는 갯녹음 현상을 해결하고 수산생물의 서식처 및 산란장을 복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갯녹음 현상이 어떤 현상이며 왜 일어날까요? 갯녹음 현상은 시멘트와 같은 석회조류가 암반을 뒤덮어 바다가 사막화되는 현상으로 해양오염, 조식동물 증가, 기후변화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발생됐습니다. 자, 이렇게 파래, 미역, 김 세 종류의 해조류를 준비해 보았어요. 이 세 종류의 해조류의 색소를 한번 뽑아내 볼 건데요. 우리 같이 준비해 준 이 종이컵에다가 각각 해조류의 이름을 써주시고 여기다가 이 해조류를 잘게 조그만하게 잘라서 알코올을 가지고 색소를 빼내 줄 건데, 이제 왜 조그만하게 잘라야 되냐면은 조그맣게 자를수록 이제 알코올과 닿는 표면적이 넓어져서 색소가 더 잘 빠져나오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우리 지금 이렇게 드린 해조류들이 마른 거죠. 이제 후처리, 열 처리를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우리 친구들 생각보다 색소가 빨리 나오진 않아요. 좀 오랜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만약에 집에 이제 생물들, 바로 갓 채취한 생물들이 있으면 그거를 가지고 실험을 해 보시면 조금 더 선명한 색소를 이제 추출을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김부터 한번 잘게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위로 잘라 주셔도 되고 사실 이거는 손으로 잘라도 상관이 없죠. 자, 이거 충분히 많은 양을 드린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김을 다 사용하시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적당히 우리 친구들이 적당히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잘게 잘게 잘라줄수록 색소가 더 잘 우러난다는 거. 그래서 이제 나머지 미역과 파래도 이런 식으로 잘게 해서 한번 올게요. 각각 파래, 미역, 김을 이제 잘게 잘라서 잘라 주었어요. 그러면은 같이 넣어준 에탄올이 더 색소가 잘 우러나오거든요. 에탄올을 넣어주시고 각각 세 군데 나눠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세 군데에 에탄올을 나눠서 넣어주신 후에 이렇게 같이 넣어준 나무 막대기로 이렇게 꾹꾹꾹 눌러가지고 눌러서 색소를 빼내주세요. 자, 벌써 조금 파랗게 녹조류인 파래의 색소가 조금 이렇게 나왔죠. 자, 이렇게 색소가 우러 나오도록 이렇게 나무 막대기로 꾹꾹꾹 눌러주면은 색소가 더 잘 우러나와요. 자, 잠깐 이렇게 우러나오게 여기다가 놔두고 같이 넣어준 이 OHP 필름이 있죠? 이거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스탬플러로 여기 끝에 부분을 찝어주시고 이렇게 얘를 이렇게 접어서 사각 기둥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사각 기둥을 만들어서 우리 여기다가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주시면 우리 동봉해드린, 같이 드린 시험관을 여기다가 꽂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험관을 고정을 해주는 고정대를 OHP 필름을 이용을 해서 만든 거예요. 자, 이렇게 또 우리 세 종류의 해조류를 이용을 해서 실험을 했으니까 이것도 세 개를 구멍을 만들어 줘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세 개를 꽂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그 사이에 얘가 조금 더 우러났겠죠. 지금 이렇게 알코올로 해서 가장 잘 우러나는 거는 우리 엽록소, 해조류에는 엽록소가 들어있다 그랬죠. 이 엽록소가 잘 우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얘는 김 같은 경우에는 홍조류여가지고 좀 붉은빛 또는 색소도 우러나와요. 우러나오는데 이게 육안으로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초록색으로 보이시죠? 이건 엽록소가 나와서 그런 건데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땐 초록색밖에, 엽록소인 초록색밖에 안 보이지만 이제 스펙트럼을 이용을 해서 이 색깔을 분석을 하면은 갈색도 보인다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나무 막대기로 꾹꾹꾹 눌러주시면 우리 색소가 더 잘 빠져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알코올이라서 빨리 흡수가 안 돼요. 그래서 충분히 우리 친구들이 시간을 두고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색소를 한번 뺀 다음에 우리 이 만들어준 이 시험관에다가 이렇게 한번, 이거는 한번 아직 다 우러나지는 않았는데 살짝 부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어서 색깔을 한번 봐주세요. 이제 나머지 것들도 나머지 김과 파래와 미역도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한번 색소 분리해 주세요. 자, 이렇게 파래, 미역, 김의 색소를 추출한 거를 이렇게 시험관에 넣어 주었어요. 그러면 색깔을 보면 이렇게 파래와 김과 미역의 색깔이 각각 이렇게 색이 다르죠. 이게 각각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이기 때문에 이렇게 색이 다른 거예요. 이거를 아까 말했듯이 스펙트럼을 통해서 색을 분석을 하면은 이제 갈조류 같은 경우에는 갈색이 섞여서 보이고 홍조류에는 좀 붉은빛이 돈다고 합니다. 자, 이거 말고 이제 꾹꾹꾹 잘 눌러서 해주시면은 여기 김 같은 경우, 이거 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붉은빛이 지금 돌죠. 이게 홍조류여가지고 이거 좀 붉은색 색소가 잘 우러 나오면은 이렇게 붉은빛이 도는 돌개도 나온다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각각 해조류의 색소들을 추출해 보았고요. 우리 친구들 5월 10일 바다 식목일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바다 식목일, 바다가 점점 사막화되면은 결국은 생태계가 파괴가 되는 거니까 우리 그렇게 생태계가 파괴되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도 평소에 자연환경 보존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